안녕하세요. 이슈 리뷰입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을 근자감이라고 하죠. 요즘 일본에서 유행한다는 아라포라는 뜻이 40살 전후의 비혼 여성을 뜻하는 표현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일본엔 그런 단어는 없습니다. 일본인들은 에어컨을 쿠라라고 하고요. 맥도날드를 마쿠도나르도라고 하듯이 아라포는 어라운드와 포의 의미를 따서 일종의 합성 신조어인 듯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우리나라도 40대 아라포 여성이 같은 40대 아라포 남성에 비해 더 비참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사실 자의든 타의든 비혼자들이 어느 날 막무가내로 외로움이 찾아오는 순간이 오면 돌연 이성을 찾아 뒤늦게 두리번거리며 여기저기 소개팅 어플을 다운받거나 결혼정보 회사도 기웃거려 보지만 결코 만족스러운 결과는 얻지 못할 겁니다. 오히려 적나라하게 자신의 현주소를 자각하게 되어 더욱 초라해질 수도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에게 대시를 해왔을 때 언제까지 인기가 있을 거라 착각을 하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막무가내로 매달리는 남성들은 현저히 줄어듭니다. 남성들의 열정도 20대나 가능한 거지 30대만 되어도 여자가 튕기면 설득해서 자기 여친으로 만들 에너지와 열정이 거의 없어지고 가성비를 따지게 되며 피곤한 연애로는 더 이상 남성에게 엔돌핀을 만들어주지 못합니다. 한마디로 그런 연애가 귀찮아진다는 거죠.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남자는 자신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호르몬의 변화로 드라마나 영화, 가슴 찡한 뉴스를 보고 눈물을 훔치는 경우도 남성 호르몬은 감소하고 여성 호르몬은 증가로 공격적인 연애에서 소심한 연애로 바뀌게 되는 것이 이런 호르몬의 영향을 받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 이성에게 차이면 다시 도전하려는 오기가 생기지만 나이가 든 남성은 오히려 자존심이 상하는 상황을 견딜 정신적인 여력이 소진된 상태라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한 번만 더 대시를 하면 바로 오케이를 하려 해도 그 한 번의 대시가 다시 오지 않는다는 게 40대 아라포 여성의 현실입니다. 아니, 30대 후반만 돼도 남성들의 관심에서 거의 멀어지고 40이 넘는 여자는 솔직히 여자로 생각하지 않는 건 임신 가능성이 현저히 떨어지는 데다 설상가상으로 현실 감각 없이 눈만 높아져 있는 데다 10년만 지나면 중년의 한복판으로 들어서는 여자에게 나눠질 열정은 결코 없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은 늦은 나이에 외국 여성들과도 결혼을 할 수 있지만 여성들이 아무리 외롭고 결혼이 하고 싶다 해서 동남아나 모스크바 남성들과 사귈 수 있을까요? 절대 그런 일이 가능하진 않죠. 그래서 나이든 올드미스가 올드맨보다 월등히 많아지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결혼이 반드시 인생의 목표는 아닐지라도 오랫동안 홀로 지낸다는 것은 결국 외로움, 불안, 우울 등으로 이어지는 수순을 경험하게 되기 때문이죠. 비혼주의로 가겠다고 다짐을 하거나 이미 결혼 시기를 놓쳐 비혼이 된 상태인 여성들은 지금 쇼핑이나 해외여행을 꿈꾸는 철없는 워라밸로 가슴 설렘을 멈추시고 진짜 너무 길어진 인생을 홀로 살아낼 준비를 하셔야 할 겁니다. 자칫하다간 그게 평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치 비혼주의자라도 선언을 하면 남자에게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이고 당당한 멋진 여성처럼 느껴질 거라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치명적인 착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진짜 여성홀로 당당히 설 수 있는 철저한 대비를 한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조금 젊었을 때는 혼자 지내는 것도 그저 낭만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나 그것이 완전히 늙어 빠질 때까지도 철저히 혼자 지낼 수 있을 자신이 있는 경우에만 그나마 행복할 수 있을 겁니다. 결코 나이가 들어서까지 더 이상 당당하거나 멋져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아프고 지치고 초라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나를 평생 내가 먹여 살려줄게 라는 남자는 100년이 지나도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요즘엔 남자들조차도 자기 한 몸 컨트롤하기 버겁습니다. 남자 혼자 외벌이만으로 살 자신 있는 능력 있는 남자분들이 얼마나 있으며 있다고 한들 그런 능력 있는 남자들이 반중년이 되어가는 여러분을 선택할 일은 만무하죠. 전문직이 아닌 이상 우리나라의 여성들의 소득은 결코 높지 않습니다. 어느 순간 나를 고용해줄 회사를 기웃거리며 을의 인생만 살 수도 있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긴 인생을요. 내가 압도적으로 뛰어난 미모나 치명적인 매력을 지녔다고 해도 이미 나이가 핸디캡이 되는 게 현실입니다. 남자 나이 40이면 좀 늦은 나이라고 생각이 들지만 여자 40은 남성과는 전혀 다릅니다. 늦은 게 아니고 아예 시장성이 없습니다. 매스컴의 싱글 여성들의 자유분방하고 멋진 여유로운 생활을 보면서 자신도 그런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꿈꾼다면 매우 현실 감각이 떨어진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거야말로 매스컴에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건 지속적으로 수입이 있다는 전제를 일부러 배제시킨 의도된 오류임을 눈치채셔야 합니다. 결국 지속적인 경제활동이 불가능해지고 나이만 먹어가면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잘못된 선택이란 돈 있는 남성들이 여친이 되어 용돈을 받아 쓴다거나 아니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이게 비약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같은 40대의 우울증 환자 중 여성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고 자살률 또한 남성보다 싱글 여성이 더 높습니다. 가끔 고독사는 남성이 더 많다고 반박을 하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고독사는 남자가 더 높지만 그건 싱글 남성이 아닌 결혼한 남성의 고독사가 더 높은 겁니다. 즉, 가족이 있는 남성들이 더 이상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못하거나 아내와 자녀들의 ATM 기계에 불과한 취급을 받거나 알코올, 약물, 도박 등에 중독된 경우에 고독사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 이는 성적인 부분에서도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남성들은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성을 돈으로 사서 해소할 수 있는 여건은 풍부하지만 여성들이 성욕 해소를 위해 돈을 지불할 상대도 거의 없고 있다고 한들 절대 안전한 관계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는 절대 남자 없이 잘 살 수 있어. 그런 거 필요 없어. 라고 하지만 자신도 모르는 무의식에선 성욕 해결이 안 돼서 오는 우울감과 짜증과 히스테리와 산만함과 쇼핑 중독과 알코올 또는 약물 중독, 흡연, 과도한 집착과 불안 등등이 모두 성적 불만족에서 오는 호르몬 부조화로 발현된다는 사실조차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모 하나 믿고 내 인생을 통째로 책임지고 공주처럼 낚아채갈 사람이 어딘가엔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나 공무원이라는 직업을 무기로 전문직 남성들이 줄 서서 기다려줄 거라며 통장엔 100만 원도 모아둔 게 없이 인스타그램에는 명품 쇼핑과 해외 쇼핑과 골프 사진 등등으로 도배를 하는 허망한 행위들은 모두 일종의 마약에 취해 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요즘같이 살인적인 무더위에 저희 아들이 누가 죽어도 엄청나게 죽을 수 있을 거라 했을 때 저는 제일 먼저 군인들이 떠오르더군요. 찜통더위에 목숨을 내놓고 보초를 서는 군인의 얼굴과 성형을 위해 시원한 에어컨 속 베드 위에 대기하는 젊은 여성들과 오늘 밤도 초미니스커트 차림으로 클럽에서 이성을 헌팅하기 위해 비틀거리는 젊은 여성들이 오버랩되면서 남녀 청춘의 극렬히 다른 모습을 떠올리며 마음이 씁쓸했던 건 저만 그럴까요? 결혼하지 않고 잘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스스로를 지킬 경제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것도 평생이요. 지금 젊음을 마냥 즐길 때가 아닙니다. 20대는 하루하루가 지나가지만 30대는 시간이 월 단위로 흐르고 40대가 지나면 연 단위로 시간이 흐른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거울을 보면서 지금껏 살아온 자신의 삶을 생각해 보세요. 그럭저럭 괜찮았을 수도 있지만 미래는 괜찮을 확률이 압도적으로 낮아질 겁니다. 미모도 30을 기점으로 급속도로 사라질 겁니다. 성형이나 화장으로 커버할 수 있는 것도 젊을 때나 가능하고 나이 들면 결코 그런 것으로 나를 매력적으로 표현하는데 한계가 옵니다. 내적으로 탄탄해지고 경제적으로 든든한 준비 없이 코앞에 다가올 미래는 아주 끔찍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타조처럼 고개를 구덩이에 쳐박고 현실을 간과하는 행위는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젊음 찰나에 불과합니다. 오늘 젊음을 만끽하는 것보다 미래를 대비하는 거에 신중하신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